자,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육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지수도 이제 삼 일 연속 하락을 보여줬지만 오늘이 하락폭은 그죠? 삼 일 동안에 제일 좀 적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도 뭐 장중에 또 천, 이천사백 포인트를 또 이탈도 했었고, 코스피가요. 다행히 좀 오후장 들면서 그걸 뭐 낙폭을 줄였지만 등락폭이 상당히 심했죠. 그리고 이제 시장 안에 내용을 보면은, 그죠? 어, 물론 이제 오전만 하더라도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매수를 하다가 오후장 들면서 이제 결국 매도로 돌아섰는데, 뭐 일부 이제 이런 이차 전지 쪽 엘지에너지라든지 또 뭐 자동차 기아차라든지 뭐 삼성전자, 그죠? 또 뭐 삼성전기나 엘지화학 이런 쪽은 또 오히려 상승을 했거든요. 카카오라든지 네이버. 물론 이제 대선 후보 주가인 뭐 이재명 주가나 또 한동훈 주가는 뭐 급등을 가져갔지만, 그래서 이제 혼란 속에서 그래도 시장은 조금씩 이제 안정을 찾아가는 게 아닌가. 우리가 이제 수요일보다는 어제가, 또 어제보다는 오늘이, 그죠? 조금 안정을 찾아가는 그런 흐름이고, 그래서 이번 주 이제 뭐 어쨌든 이번 주에는 어느 정도 탄핵이 뭐 가결이 되든, 그죠? 또 뭐 부결이 되든, 그죠? 지금 상황으로서는 주식시장은 가결을, 탄핵 가결을 원하고 있는 것 같아요. 탄핵 가결을. 그죠? 자, 그런 부분이 있다. 그래서 제가 이 정치적 이야기를 뭐 여기서 하진 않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주식시장은 탄핵 가결을 원하고 있다. 그죠? 그래서 만약에 오늘, 오늘이든 뭐 오늘 내일이든 탄핵, 탄핵이 가결이 되면 오히려 주식시장에서는 또 불확실성이 좀 해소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기를 저도 바라고요. 주식시장이 잘 되는 게 저는 제일 좋습니다. 그죠? 그렇잖아요. 뭐 여러분들도 다 각각 다를 수 있겠지만, 음, 음, 저는 주식에서 그래도 녹을 먹고 사는 사람이잖아요. 그렇잖아요. 음. 평생을 주식시장에서 살았는데. 그렇죠? 자, 이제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오늘 뭐 좀 짧게, 저도 하, 오늘도 막, 어우, 저도 요즘 막 그 지금 수요일 저녁부터, 아니 뭐 화요일 저녁부터 지금 뭐 그냥 뭐 밤에 잠을 못 자겠어요. 계속 지금 뭐 이 뉴스 보면서, 그죠? 또 불안하잖아요. 언제 또 뭐 확 또 바뀔지 모르기도 하고, 막 오늘 이야기 들으니까 뭐 또 오늘 막 국회의원들 체포 조서를 만들었다고 그러고, 뭐 아이 진짜 뭐 자, 그래서, 음, 어쨌든 빨리 좀, 음, 근데 저는 이런 또 생각도 들어요. 만약에 이게 이제 시장에서 원하는 쪽으로, 제가 지금 시장에서 원하는 쪽이라는 표현을 그냥 씁니다. 시장에서 원하는 쪽으로 이런 게 모든 게 진행이 되면, 그죠? 진행이 되면 오히려 우리 주식시장은 또 기회를 좀 맞을 수 있다 봐요. 기회를. 자, 그동안에 사실은 지금 뭐 올해 미국 시장이든 뭐 작년도 마찬가지였고, 그죠? 뭐 일본이도 다 사상 최고가인데 제, 전 세계에서 전쟁하는 국가보다도 더 주가가 안 좋다는 것은 이거는 뭐가 문제겠습니까? 아, 그죠? 그러니까 이런, 음, 비상계엄까지 밤에, 어, 무슨 누구를 체포하는 둥, 어? 그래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우리 시장이. 그죠? 예, 그렇다면 이제 이게 어느 정도 해결이 만약에 되면 이제 정상으로 좀 돌아오지 않을까요? 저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기 부분, 지금은 위기이지만, 그죠? 우리 튼튼한 우리 또 국민력이라든지 경제력이라든지 또 기업들의 이런, 그죠? 돌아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그냥 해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걸 자꾸 이제 뭐 정치적으로 저는 받아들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오늘 이제 어쨌든 밑에서 꼬리를 그래도 길게 달아서 다행이야. 오늘도 뭐 장중에 십팔만 밑으로 깨가지고 이 새끼들이 막 누르고, 그죠? 했지만, 했지만, 그래서 꼬리 달았고. 근데 이제 하나 그 특이했던 게, 아무튼 그 비상계엄 이후에 지금 그 창고, 수급 창고에서 큰 변화가 일어난 건 같기는 한데, 근데 이제 이게 수급이, 그죠? 뭐 체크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대신증권이었잖아. 그죠? 근데 오늘도 대신증권이 오후에 또 뛰어들어오면서 십일만 구천 주거든요. 근데 얘들이 들어와서 주가를 뭐 부양시킨 건 없어요. 그러니까 부양이라는 것은 주가를 상승시킨 건 없어요. 그러니까 자전 형식이야. 그렇다는 것은 이 물량도 저는 공매도와 연통되는 물량이다. 그렇다는 것은 어쨌든 십이월 달부터 이제 우리가 뭐가 있습니까? 그죠? 십이월 달부터 공매도 누적 잔고를 이제 보고를 해야 되는 거죠. 십억 이상이면. 그럼 그거와 조금 연장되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결국은 이제 개인들의 차명 성격의 물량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약간 들기도 하고요. 그죠? 근데 이게 아직 밝혀지진 않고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요 부분은 이따가 한번 이제 수급을 보면서 또 보도록 하고. 자, 어쨌든 이십 일 이동평균선은 그래도 지켰어. 사실은 뭐 주가도 급등락을 했고 급락을 했지만 지금 삼 일 연속 하락한 거잖아. 그죠? 그런 상황에서 어쨌든 셀트는 이십 일에도 지켰어. 지금 다른 종목들은 이십 일에 막 저항을 받는 모습이었잖아요. 일부 뭐 지수 관련 대형주든 삼성전자든 뭐 하이닉스든, 그죠? 근데 셀트리온은 그래도 이십 일을 지키면서 뭐 상승폭의, 상승폭의 삼분의 일. 보편적으로 우리가 이제 어릴 때, 그죠? 어릴 때, 어릴 때는 그때는 이제 기술적 분석을 또 공부도 많이 하고 했잖아요. 에, 상승폭의 삼분의 일 조정이면 이십일 평 위에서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 전고점을 언제든지 돌파할 수 있는, 그죠?
흐름이다. 이렇게 이제 기술적 분석을 할 때 배웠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십 일 위에도 있고 또, 어, 최근에 바닥에서, 어, 저점 대비 삼분의 일 정도, 상승 대비 삼분의 일 정도 조정이니까 다음 주에는 이제 좀 전국이 안정이 되면서, 그죠? 결과가 나올 거 아닙니까? 안정이 되면서 셀트도 주식시장도 좀 안정을 찾기를 안집성 간절히 바라봅니다. 자, 이번 주 참 좋은 흐름이었다. 근데 오늘 다행히 이제 이게 끝나긴 했지만 그래도 밑에 꼬리가 있어서 그나마 좀 안정적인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주가가 좀 더 올라서, 올라서 예를 들어서 십팔만 삼천 원 위에서 끝났으면 더 좋았을 텐데 뭐 어쩔 수 없죠. 그죠? 그래서 이제 지금 이십 주라든지 또 이백 주 입행은 아무튼 내려오고 있고, 그죠? 내려오고 있고. 그래서 월봉은 뭐 이번 달은 저는 양봉을 모르겠어요. 그죠? 시장이 원하는, 어, 탄핵 가결이 나오면, 시장이, 가결이 뭐, 그 뭐, 하여튼 원하는 대로 나오면, 그죠? 그러면, 어, 오늘도 이제 기관들이 오늘은 좀 약간 어제하고 그제까지만 해도 기관들이 등한시했잖아요. 그죠? 오늘은 근데 좀 약간 적극성을 뜨더라고요. 연기금이라든지, 그죠? 이것도 이제 시장에서는 뭐, 누구, 뭘, 어떤, 어떤 게 어떻게 되기를 원하고 있는 거지 않겠습니까? 그죠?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재명 주가만 오르고, 이쪽에 이제 안철수라든지, 뭐 이쪽에 또 누굽니까? 한동훈 주가는 이제 어제 또 크게 내렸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이제 다 같이 급등을 했으니까. 자, 그래서 아무튼 월봉도, 어, 일봉도 뭐 그런 좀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우선 이 안에 내용을 좀 뭐 미국 시장 그냥 생각할게요. 음, 내용을 보고, 어, 자, 오늘 삼성전자는 이제 의지로 어쨌든 뭐 플러스를 냈어요. 그죠? 오늘, 오늘 자사주가 이제 백십만 주, 어, 또 매수를 하더라고요. 근데 하이닉스가 이제 삼 점 사 퍼센트 또 급락을 가져갔어요. 그죠? 또 어제는 이제 하이닉스가 좀 또 강하게 올랐었죠. 그죠? 근데 오늘은 또 이제 하이닉스가 좀 크게 밀리는 그런 모습이고. 그런 이제, 에, 기아차, 그러니까 현대차는 또 소폭 하락이지만 기아차는 또 뭡니까? 어제는 뭐 자동차, 현대차, 기아차가 또 크게 하락을 했었잖아요. 그죠? 근데 오늘은 기아차는 또 오히려 상승을 하는 모습이고요. 또 어제는 이제 카카오는 하락을 했지만 또 오늘 진보 가-, 어, 그룹주들, 뭐 아이엠비씨가 됐던 뭐 이쪽에 또 카카오 그룹이 됐던 상승을 또 하면서 네이버도 오늘 상승을 했고, 그리고 이제 이차 전지 쪽에 엘지 에너지는 또 상승을 했잖아요. 이 점 이 퍼센트 크게 상승. 오늘 외국인들도 매수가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외국인들이 전체 시장에서 삼천억 정도의 매도를 보였지만, 보였지만 뭐 일부 그죠? 이따가 보겠지만은 카카오라든지, 아니, 네이버라든지 엘지 에너지라든지 이런 쪽은 또 매수를 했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제 쭉 보면은 이제 오늘 바이오 쪽도 사실은 뭐 알테도 일 점 육일이면 오늘 장중에 플러스 내다가, 그죠? 그러니까 지수가 밀리면서, 그러니까 지수가 조금 안정 찾고 오를 때는 휙 바이오가 오릅니다. 음, 리가캠 영 점 칠육이니까. 그죠? 펩트론만 좀 크게 하락, 하락을 했고, 하락을 했고. 그리고 이차전지 쪽에 엘엔에프라든지 에코프로 이런 쪽 상승을 했거든요.
뭐 조선주라든지, 그러니까 오늘 뭐 조선주들, 또 이쪽에 뭐 전력주, 그죠? 또 이쪽 그 방산, 이런 쪽은 좀 하락폭이 좀 컸죠. 반도체도 그렇고, 그죠? 그래서, 에, 하나씩 그래도 이제 업종 부분에서, 어, 막 하나씩 하나씩 조금 상승하는 종목은, 그죠? 나왔다는 부분에서 좀 긍정적이다. 자, 그리고 수급도 오늘 보면은 외국인들이 삼천구십억이죠. 근데 만약에 지금 뭐 우리 시장에서 시장이 좀 긍정적이 아닌 부분으로, 어, 만약에 이번, 그러니까 지금은 탄핵 정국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게, 그죠? 리스크를 갖고 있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리스크의 일 차적인 큰 부분에서는 뭐 이번 주에 아무튼 일 차적으로는 한번 이제, 어? 마무리가 되는 거니까, 어? 그죠? 아니, 부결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더 혼란스럽겠죠, 그죠? 자, 그래서 외국인들은 코스닥은 삼천, 아, 삼백오십사억 매수예요. 그죠? 기관들도 오늘 천사백억. 그럼 누가 오늘 투매했어요? 오늘 개인들이, 그죠? 그러니까 이 개인들이 오늘도 뭐 불안한 거야. 저도 사실은 불안하니까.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어? 지금 나라가 뭐 어떻게 할지, 오늘도 뭐 장중에, 어, 또 시장에 루머가 돌았던 게 이 차 뭐 계엄을 뭐 실행할 수도 있다. 또 그런 루머까지 돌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참 뭐 저도 불안해요. 그죠? 그런 상황에서 어쨌든 오늘 기관들과 외국인들이, 그래서 이제 아침에는 지수가 막 다시 급락으로 갔지만은 천사백을 깼었으니까. 근데 이제 기관들과 외국인들의 매수. 그러면 이제 결국은 이제 오후장 들면서 삼성전자를 외국인이 팔면서 돌아선 거니. 그래서 시장 부분의 수급으로는, 수급으로는, 아, 이제 이 혼란스러운 부분들이, 그러니까 주가라는 것은 뭐, 뭐, 항상 주가는 선행하잖아. 그죠? 선행. 주가는 선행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음 주에 우리 시장이 조금 이제 안정을 찾지 않을까 하는 그런 수급적인 흐름은 일단 보여줬다. 근데 이제 뭐 내일 또 어떻게 될지는, 그죠? 내일 또 국회에서 벌어지는 이런 일들이, 그죠? 그래서 그렇게 아무튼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참, 이게 하나하나 이런 일까지 다 주식시장에서 제가 해야 되고 시황을 해야 되고 하니 참 뭐, 아, 그죠? 참 그렇죠, 여러분들. 음, 힘내십시오. 어. 자, 오늘 이제 셀트가 어쨌든 뭐 이 자사주는 오늘 다 하진 않았어요. 오만 주 신청했는데 삼만 주 정도, 그죠? 그러면 이제 한 뭐, 어, 십, 한 육만, 아, 십, 한 칠만 정도 남았나요? 이제 십칠만 주 정도. 다음 주에는 뭐 다 이제 끝낼 것이고, 다음 주에 끝내면 이제 그 끝내고 나서리 이제 뭐 또, 또 배당 발표도 좀 하지 않을까 보여지는데, 이제 셀트는 어쨌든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아무튼 이 프로그램이, 그죠? 도움이 돼야 되는데, 이제 뭐 오늘 아무튼 좀 금융투자 쪽에 크게 이제 매수가 유입이 좀 한번 됐으니까 뭐 배당 관련 부분 오늘도 이쪽에 이제 금융, 그 케이비금융 오늘도 지금 하락을 했거든요. 그죠? 이따가 뭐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안에 수급을 보면, 자, 오늘 외국계 쪽은 얼마? 만 구천 주 매수예요. 근데 이거는 뭐 오늘 외국인들 이야기보다는 누구 검은 머리 신한 쪽이 오늘 매수가 좋았죠. 그러니까 만약에 오늘 신한 애들이 매도로 돌아섰으면, 그죠? 또 십팔만 원 깨니까 좀 크게 좀 빠질 수도 있었어. 그죠? 근데 오늘 신한 애들이 매도를 못 하더라고요. 매도를. 그죠? 오늘도 이제 이쪽에 뭐 차명 성격에 뭐 엔에이치, 오늘 엔에이치가 집중적으로 좀 매도를 했죠. 그죠? 뭐 보합권에도 이사식들이 크게 흘러났었고, 또 위에 뭐, 어, 아침에 이제 오전에 뭐, 어, 보합의 부분 또 위에 올라가서 이제, 어, 이천백 원, 이천, 이천, 이천백 원에도 다 이, 우리 애들이 그러났거든요. 그러니까 셀트는 조직적으로 움직여요. 조직적으로, 그죠? 그런 부분. 자, 그래서 기관들이 오늘 칠만 주 이제 매수인데 외국인, 외국 깨고 뭐 검은 머리가 한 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기관들이 칠만 주 매수인데 금융투자가 오만 주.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다행이에요. 그죠? 그리고 연기금도 오전에는 조금 뭐 사지 않는 모습을 보이다가 이제 오후 학교 되면서 결국 이제 그냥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매수한 것 같고요. 거기에 이제 투신들이 매도를 좀 했고, 그러면 결국 오늘 누가 눌렀다는 거예요? 오늘은 차명놈들이 차명계좌 물량으로 눌렀다는 거죠. 그죠? 자꾸 뺏기고 있는 거예요, 얘들도 지금. 그죠? 그래서 이틀 이제 매수했던 거를 오늘 한 방에 다 토해냈으니까, 토해냈으니까. 그럼 뭐 이번 주든 지난주든 계속 지금 차명 물량이 틀려 나오고 있다는 거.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창고를 보면 이번 주에 이제 지속적으로 케이비 놈들이 제일 많이 매도를 했잖아요. 그죠? 오늘도 뭐 케이비가 계속적으로 들이대면서 차명 계좌까지. 그리고 이제 삼성까지도 지금 뭐 매도했잖아요. 삼성 창고도. 그죠? 그럼 누가 샀어요? 그래서 이 대신증권이 오늘도 십일만 구천 주를 매수했는데 이게, 이게 뭐 같은 차명 계좌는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대신증권은, 어, 십 년 전에 이제 꼬봉 창고였는데 십 년 동안, 십 년 이후에 아무 문제 없다가 갑자기 지금 나왔어요. 갑자기 이게. 그래서 그때 공매도가 한참 막 공매도가 막 공격을 할 때, 그죠? 그때 이제 창고인데 지금 이제 공매도가 거의 공격 못하는 이런, 그때보다는 지금 공매도가 뭐 힘이 완전히 빠진 거 아니에요. 그때는 엄청났으니까요. 그죠? 근데 지금 이 시점에서 나오는 부분에서는 이제 이놈들도 집에 보따리 쌀 정리를 하는 게 아닌가. 보따리, 그죠? 보따리 이제 십 년 동안 뭐, 어, 했으니까 그런 생각은 저만의 생각이에요.
그죠? 근데 이제 케이비 창고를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거는 그 당시에 현대증권. 그러니까 그때 이제 셀트의 공매도 꼬봉 애들, 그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어? 그 꼬봉 창고가 이제 현대증권하고 대신증권이었는데, 대신증권이었는데, 현대는 이제 케이비가 인수했으니까. 그래서, 어, 이번 주에 어쨌든 이놈들이, 그러니까 오늘도 대신이 갑자기 오후에 주가 빠지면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주가가 오를 때 나온 게 아니고 주가가 하락할 때 나왔잖아. 그죠? 이번 삼 일 동안에. 그러니까 주가를 보편 이제 이런 쪽으로, 이런 식의 일방적인 매수를 하면 주가가 오르죠. 그렇지 않겠어요? 이렇게 큰 물량을, 어? 뭐 단독으로 지금 십일만 구천이면 큰 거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뭐예요? 자전이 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저는 긍정적인 자전이 될 것으로 그렇게 그냥, 왜? 과거에 십 년 전에 창구였으니까. 자, 그래서, 어, 음, 음, 아니구나. 이게 하나 더 있나? 아, 아, 이거 있구나. 아, 요거부터 먼저 해야 되겠구나. 자, 보시면, 그래서 이번 이제 요게 제가 그 계엄 이후에, 그죠? 이후에 이제 수요일, 아, 수요일부터, 그죠? 수목금이니까 수요일부터 한 건데, 케이비가 이십사만 주예요. 일방적이었죠. 이십사만 주. 대신이 뭐예요? 삼십이만 주거든요. 그죠? 대신이 삼 일 동안에 삼십만 주를 샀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물량이 삼십만 주면 적은 물량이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이제 케이비와 이쪽에서 일부 어쨌든 거의 뭐 대부분 이루어졌는데 오늘은 이제 다른 쪽에서 그 물량도, 그죠? 좀 가져갔다. 그래서 보니까 뭐 자사주 엔에이치, 그죠? 그리고 이제 뭐 신한도 이번 주 이후에 모간스탠리, H, 메리츠 뭐 자사주고, 그죠? 여기서 보니까 가져가니까 가져갔고 대부분 이제 일부 기관 창고 쪽도 좀 나왔지만은 뭐예요? 차명 성격의 물량들이 나왔다. 외국계는 뭐 메릴린치 골드만 매도를 누가? 모간 에이치비씨가 더 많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셀트는 외국인이 팔 리는 없는 것이니까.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이제 슬슬 모르겠어요. 다음 주가 저는 참 중요하다 생각이 드는데, 자, 어제까지 지금 이제 공매도 누적 잔고가 이백오만 주예요. 그죠? 이게 이제 그 이백사십만 주대에서, 그죠? 이백사십만 주대가 어쨌든 주가 최고, 최저치 근처였으니까 계속 줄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백오만 주까지. 그래서 제가 뭐라 했습니까? 이백만 주 밑으로 내려오는 부분이 되면 이제 대세 상승으로 진입을 할 수 있다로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근데 지금 이제 이게 지금 뭐 탄핵 정국이니까 이게 이제 어떻게 변할지는 변수예요. 돌발 변수가 나왔잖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번에 이것만 없었으면, 그죠? 비상계엄 이것만 만약에 터뜨리지 않았으면은 아마 지금 셀트는 평탄하게 십구만 원 위에서 잘 진행이 되고 있었을 거예요.
그죠? 거기다가 지금 어떻게 보면 또 자사주 소각이라는 이런 큰 이슈도 또 하나 해버렸고, 그죠? 그래서 제가 지금, 제가 지금 막 짜증이 나고 막 짜증이 난 게 이 자식들, 그죠? 이놈들, 응? 그런 표현을 제가 쓰고 있는 거예요. 그죠? 왜? 저는 주식하는 사람이니까. 주식이 제가 빠지는데 뭐 내가 뭐 누구 편을 들고 그렇게 뭐 있어? 누굴 편을 내가 들고 앉았어? 응? 내 자산이 날아가고 있는데 지금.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 이, 요것만 좀 줄어들면은 그때는 좀 좋지 않을까 보여지고, 좋지 않을까가 아니고 이제 좀 긍정적으로 그렇게 좀 바뀔 것 같다. 그래서 지금 이백오만 주니까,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시장 아예 이제 이쪽 종목을 보면은, 에, 삼성전자 오늘 그러니까 기-, 연기금이 오늘 백만 주 샀어요. 그죠? 기관들이 삼백십만 주. 근데 오늘 개인들이, 개인들이 오늘 좀 불안했나 봐요. 그죠? 또 뭐 제, 뭐 오늘 뭔가 장중에 이제 출시한 루머와 동계, 어? 이 차 계엄 뭐 그런 걸 또 모색하고 있다 뭐 그런 말도 나오기도 하고. 그러면 이제 외국인들은 오늘 백삼십만 주면 뭐 평소에 팔던 그대로 패턴이고, 그죠? 그래서 보편적으로는 이제 개인들이 외국인이 팔면 사는 게 정상이었잖아요. 그죠? 근데, 어, 개인들이 조금 이제 불안해하는 것 같기도 하다. 아, 이런 생각이 들고, 항상 그런 상황이면 또 우리가 주가도 마찬가지였잖아요. 그죠? 어, 이쪽에 뭐 셀트도 마찬가지였고, 또 이쪽에 우리가, 어, 바이오 쪽이든 뭐 다른 쪽 부분들도 마찬가지로. 자, 근데 이제 외국인들이 전체시장에서 계속 판다고 하지만 지금 네이버는 계속 사고 있습니다. 오늘도 네이버는 십구만 오천 원 매수해요. 기관들도 매수해요. 그죠? 자, 그리고 엘지에너지 솔루션도 오늘 외국인들은 매수해요. 외국인이 우리 시장에서 떠나는 게 아니잖아요. 자금을 빼서 떠난다. 왜 떠나? 네이버는 이렇게, 그럼 네이버는 그럼 걔들은 뭐 바보 외국인이야? 그렇지 않잖아요. 기관들 오늘도 매수. 그러니까 네이버보다는 누가 이제 기관이 선호합니까? 어, 뒤로 갔지, 왜 이 자식이? 카카오. 카카오는 오늘도 육십칠만 원 샀어요. 그러니까 카카오는 이제, 어? 오히려 이게 참 이상하게, 저는 이게 이쪽으로 가면 좋지 않은데, 그죠? 이상하게 이제 진보 그룹으로, 어, 뭡니까? 이 시장에서는 막 인식을 해가지고, 원래는 이게 이제 삼만 오천 원에서 조정을 받고, 그죠? 조금 내려가야 되는 게 맞거든요. 제, 예, 그거는. 근데 이게 너무 오버슈팅을 해버렸잖아요. 그죠? 오버슈팅을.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이거를 기관놈들이 이렇게 만든 거야. 기관놈들이, 그죠? 기관놈들이. 그러니까 어제 그저께 사 일날 뭐 백사십구만 주, 백오십만 주를 냅다 사버렸으니까, 자식들이. 그래서 오늘도 카카오는 외국인들은 조금 이제 진정을 시키는 것 같고, 카카오는 또 기관들은 매수를. 자, 그래서, 그리고 이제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오늘 외국인들이 매수죠. 근데 중요한 것은 외국인들의 매수보다도 누가 알테오젠 이제 기관들이 슬슬 그죠? 바닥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죠? 그러면 시장이 안정이 되면 빅 파이브, 그죠? 아, 빅 쓰리, 그죠? 그리고 이제 리가켐 같은 경우에도 오늘 외국인들은 소폭 매도했지만 누가 샀어요? 기관들이. 최근에 이, 이 바이오 플랫폼 삼인방을 무너뜨린 주체가 뭡니까? 기관놈들이거든요. 그죠? 근데 이제 기관들이 지금 최근에 다시 왜? 이거 말고는 뭐 살 게 뭐 이렇게 많이 있지 않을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제 미국의 오늘 밤에 고용지표가 나오면, 어, 아무래도 이제 십이월 달에 금리 인하는 좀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서 이제 우리 좀 주말에, 어, 시장이 원하는, 그죠? 탄핵 쪽으로 가서, 그죠? 시장이 원하는 탄, 어, 탄핵 표결안이 이루어지면서 다음 주에는 안정을 찾으면, 그죠? 우리 셀트 포함해서 이쪽도 좀 좋아지는 그런 흐름을 가져가지 않을까, 아, 그런, 에, 생각을 해보고요. 아, 참 뭐 이, 이런 거는 저도 참 처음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시장 자체가 이게 지금 뭐 좋은 상황이면 뭐 모르겠으나, 그죠? 이런 상황에서 그렇게까지 또 해버리니까. 자, 그래서, 어, 아무튼 일봉적인, 자, 지수 한번 이제 보고요. 지수. 자, 지수도 오늘 꼬리 길게 달았죠. 그러니까 저번 저점이 이제 이천삼백구십이었는데 요번에 저점이 이천삼백구십칠까지 갔다 왔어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면 오늘도 보시면 뭐 하락한 부분에서는 오늘도 뭐, 그죠? 그냥 뭐 내리 박는 그런 또 종목들도 많기도 했어요. 그죠? 이거 여전히 에, 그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오늘 반대로 이제 이쪽에 뭐 이재명 관련주들도 또 오늘 급등을 하고, 이재명 관련주, 그죠? 응? 한동훈 관련주들도 급등을 하고요. 응? 그 대표적인 주식이 누굽니까? 한 개씩만 볼게요. 그죠? 동신건설. 음. 동신건설. 이, 저는 하긴 뭐 주식은 뭐 먹고 나가면 된다는 생각을 가지신 분도 계시니까. 그런 분들은 또 반대로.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대상홀딩스, 그죠? 한동훈 주식, 대상홀딩스, 한동훈 주식. 한동훈 주식은 조금 약하긴 약하네, 그죠? 한동훈 주식은. 그죠? 음, 그래서 오늘 이런 쪽이 또 강한 흐름을 가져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주말 아무튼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잘 될 수 있는 표결안이 꼭 되기를 바라면서 주말 수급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씨 추우니까요. 건강 유의하시고요. 주말 즐겁게 그래도 보내십시오. 성장가치주 셀트리온 화이팅입니다.